안녕하세요, 트럭커 용이입니다. 오늘도 저번에 말씀드렸던 오후에 저기 남원 가는 납품이 있어가지고 사무실에서 남원 가는 오더를 내려줘가지고 이제 지금 들어가가지고 남원 거를 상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잠깐 비 안 오더니 또 사무실 다 들어가려고 하니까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. 이놈의 장마는 언제 끝날란지. 일단 비가 더 많이 내리기 전에 얼른 들어가가지고 남원 거 상차를 해보겠습니다.
약 500m 앞 교통정보 수신 구간입니다.
상차로 들어왔는데 또 대리님이 어디 가셔가지고 제가 상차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비가 와가지고 박스 젖을 것 같은데 상차하면서 일단 상차를 비 안 맞게 최대한 빨리 해보겠습니다.
상차 다 하고 여기 송장까지 받고 출발하고 있습니다. 9팔레트 정도 상차, 9팔레트 상차했고, 또 상차하고 있는데 또 비가 갑자기 쏟아져가지고 비 다 맞고 또 상차했네요. 남원까지 한 1시간, 1시간 한 10분, 20분 정도 걸릴 것 같고, 좀 가까운 데여가지고 남원역에서도 그 정도 걸릴 것 같고, 지금 남원에 비가 엄청 많이 온다고 하는데, 많이 오면은 이거 박스를 받지 말아야지. 굳이 받으려고 해가지고 일단 올라가기는 하는데 얼마나 올지는 모르겠네요. 오후 되면 또 그칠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한번 남원까지 올라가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가 남구, 광주 남구 효천지구인데,
약 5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이 지하차도가 생기기 전에 이 지하차도 공사 때문에 여기가 차가 엄청 많이 막혔어요.
약 300m 앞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이 지하차도가 없을 때도 출퇴근 시간에 진짜 지옥이었는데, 이 지하차도가 뚫리고 나서부터 그나마 그래도 예전보다는 소통이 원활해진 것 같아요.
잠시 후 시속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예전에는 한 3시? 3시 반, 4시 때부터 차가 엄청 막혀가지고 진짜 여기가 지옥이었는데, 지금 이 지하차도가 뚫리고 나서부터 조금 소통이 원활해졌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납품을 갈 때 이쪽으로 납품을 가야 된다 하면은 그때는 좀 꺼려졌었어요. 차도 차지만 차가 크니까 공사 중이어가지고 길도 좁고 해가지고 좀 가기가 좀 그랬었는데, 저 지하차도가 완공되고 나서부터는 가기가 편해졌습니다. 차도 잘 안 막히고. 하차지에 거의 다 도착을 했고 한 500m 남았는데 비는 광주에서 오는 것만큼은 계속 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남원 도착해도 많이 온다고 했는데 그렇게 많이는 내리지 않고 그냥 광주에 오는 것만큼 내리고 있습니다. 근데 문제는 하차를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그 사무실 말로는 여기가 내리는 데가 공터여가지고 어떻게 일단 뭐 위에다가 파지를 덮어갖고 오라고는 했다고 하는데, 일단 파지는 덮긴 덮었는데 이게 비가 위에서 아래로 뚝뚝 떨어진 게 아니라 옆으로 오니까 이건 분명히 다 맞을 건데 어떻게 내리려고 하는지 잘 모르겠네요.
시속 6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.
일단 하차지는 다 도착을 했고 여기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저쪽에서 들어가면 되는데 저 앞에가 좀 좁은 것 같네요, 길이. 이렇게 들어와서 여기 춘향골 농산물 산지 유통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. 했는데 아직 점심시간이어가지고 이거를 어디다가 내릴지는 일단 전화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전화 한번 해볼게요. 하차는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옆에서 여기 입고장이 있는데 입고장에다가 바로 놓고 있습니다. 내려가지고 이제 한 팔레트 남았네요. 얼른 내리고 나주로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입고장에다가 비가 오니까 원래 이 건물 뒤편에서 내리는데 여기서 바로 내리네요. 하차는 특이사항 없이 마무리했고, 여기가 농협이어가지고 저는 점심시간이어서 안 내려줄 줄 알았는데 비 와가지고 바로바로 더 오기 전에 내려줘가지고 점심시간에 하차하고 나가고 있습니다. 원래는 건물 뒤편에서 내려야 되는데 비가 오니까 입고장에서 농산물 입고장에서 차 딱 맞춰가지고 천막에 맞춰가지고 하차를 했습니다. 또 비가 오니까 천천히 또 나주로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천막 밑에 딱 맞춰서 했다 해도 윙을 닫고 열고 하면서 비는 조금씩 맞네요.
장마가 언제 끝날란지 빨리 끝나야 그래도 일하기 편할 텐데, 우리 카고 하시는 형님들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건데, 아, 비 오면은 다 카고 하시는 분들 다 쥐약이어가지고 진짜 짜증 나실 텐데, 그래도 안전하게 운전하시고 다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